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넓으신 마음으로 저희를 품어주사 하루를 주님 안에서 생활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시작도 끝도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라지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아쉬움에 스스로 한탄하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것들을 주심에 감사로 응답하게 하옵소서. 떠나는 시간을 붙잡지 않게 하시고 다가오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며 집중하게 하옵소서. 못하는 일에 괴로워하지 않게 하시고 할 수 있는 일에 열정으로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기, 기대감이 있게 하옵소서. 평안과 사랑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맡겨주신 신앙, 가정, 일터, 사람, 교회 모임 등을 소중히 여기며 충실하게 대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하늘문을 열어주시어서 이 병상의 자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올해도 지켜주시고 이만만하게 조금씩 치유받게 하시고 그리고 약물과 여러 가지 치료 과정들을 겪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연약합니다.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부족함과 아픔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선한 능력의 손길로 우리 환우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 주님의 손 붙잡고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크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옆에서 병간호하는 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올해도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모든 역할들을 잘 감당케 하셨사오니 다시 주님 앞에 마음을 의지하며 하나님 바라보고 소망을 갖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모든 터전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께서 올해 자녀들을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적으로 주님을 알아갈 수 있게 하셨고 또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원하옵기는 우리 자녀들이 더욱더 주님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대한 간절한 마음, 확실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믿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한국에 있던 외국에 있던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게 하시고 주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영적인 깨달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셔서 어느 자리에 있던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장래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길이 열리게 하시고 만남의 복이 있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세상 속에서 맡겨진 사역들을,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이 공부 시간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모든 과정 과정들이 주님의 선한 손길로 인도함 받아서 세상 속에서 마음껏 쓰임받는 준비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지혜를 덧입혀 주셔서 방학 시간 잘 보내게 하시고 또 새로운 학기 힘차게 출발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졸업하는 자녀들, 또 새로운 학교에 진학하는 자녀들 모두 붙잡아 주시어서 새롭게 앞날을 향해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도 붙잡아 주셔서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도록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래와 매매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도우셔서 선한 손길이 있게 하시고 투자하는 것, 투자받는 것 모든 것이 잘 마무리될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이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모든 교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손길 안에서 구별되게 하시고 영광되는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고 갈 때에 선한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주님 의지하며 맡겨진 소임들을 감당하고 다시 복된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인도하옵소서. 저희 나라가 안정되게 하소서. 대한민국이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게 해주셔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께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지켜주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저희 교회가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올해 능력껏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펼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깊으신 경륜이 더욱더 넘치게 하시고 안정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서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새롭게 열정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한 해를 정리하면서 저희 교회가 더욱더 주님이 주시는 은혜에 깊이 침잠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진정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 그리고 사랑의 교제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귀한 시간들이 있게 해주셔서 오늘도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소망의 역사로 힘차게 출발할 수 있고 마무리할 수 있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나훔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훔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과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다시 심어주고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란 비신앙인 그리고 신앙인 모두 포함한 그러한 개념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경외의 실상이시기도 합니다. 현대사회는 과학과 기술을 맹신하고 있고 인간 이성이 논리와 분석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신앙인, 비신앙인, 믿는 자, 불신자 가릴 것 없이 이런 현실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자신도 모르게 신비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지면 하나님의 상급과 심판이라는 개념은 무의미하거나 케케묵은 소리로 들리게 됩니다. 예전에 어떤 부유한 사업가가 인터뷰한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수천억 원을 사회에 기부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기독교 신앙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지금의 세상이 우리가 사는 전부라고 믿습니다. 천국이 있다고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무슨 대접, 상을 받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냥 나는 이렇게 기부하는 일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사회에서 여러 가지 얻은 기회나 이 혜택을 나누는 것이 맞다 생각합니다. 자신이 자신을 구하는 것이지 누구도 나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안타깝지만 이 사람은 좋은 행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장이 가지는 아주 잘못된 맹점을 하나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기부 행위가 자신에게 종교적인 우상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외부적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또 존경도 받을 수 있지만 막상 개인적이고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심각한 병리적 현상을 얻게 됩니다. 말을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훗날 자기가 그러한 영적인 고갈과 안타까움에 빠졌다라고 고백하는 내용들을 우리는 수, 수없이 계속 발견하게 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행을 할수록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유는 지금 보이는 세상만을 위해 살면 시간이 지날수록 빈 영혼만 남게 됩니다.
인간은 영혼의 존재입니다. 이 영혼은 선행, 기부, 일, 노력 등으로는 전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로 영혼을 채우려고 하면 더 기부해야 하나? 더 노력해야 하나? 더 뭔가 해야 하나? 이러한 영적인 이 목마른 갈급함만 더 시달리게 되고 채워지게 됩니다. 세상을 지탱해온 아주 중요한 오랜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영혼에 평안과 구원을 주신다라는 진실입니다. 그래서 부유했던 그 예수 믿지 않는 사람만 부유한 게 아니라 예수 믿었던 사람들도 부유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 부유했던 신앙의 선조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소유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 소중히 여기면서 인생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선행의 전제이신 하나님은 믿거나 보지 못하면서 좋은 일, 기부, 이런 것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자신이 내놓은 기부금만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삶의 배경들, 환경들, 그리고 내 영혼의 생명들, 이런 것들은 전혀 느끼지 못하고 진정한 영적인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자기가 한 일만 계속 쳐다보면서 내가 잘했지 스스로 만족하는, 그러나 실제로는 영혼으로 빈 공간이 생기는 그러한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태도가 주변 사람들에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믿음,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출발점이다, 이 사실을 전하게 되는 중요한 태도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나훔 선지자는 산들이 진동하고 작은 산들이 녹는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들, 작은 산들, 이 뜻이 인간이 하나님 없이 쌓아놓는 수많은 행위들을 말합니다.
업적, 성공, 선행, 일, 하나님과 상관없이 행했던 모든 결과들, 그러한 과정들을 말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결국 그분 앞에서, 곧 하나님 앞에서 다 녹아내린다. 다 진동해서 그냥 무너져 내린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아무도 하나님의 분노 앞에서 설 수 없고 진노를 감당할 수 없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바위들이, 곧 인간이 하나님 없이 이루려 했던 또는 이루었던 수많은 업적들이 깨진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은 사람들이 선행이나 업적을 이루는데 게을러라. 그런 것들이 필요 없다. 뭐 그런 걸 가지고 자꾸 열심히 살라고 하느냐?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올바르고 의미 있는 행동을 하도록 격려하고 긍정적인 동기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가 모든 일들, 모든 선행들, 모든 업적들을 하면 할수록 그건 점점점 무너져 내려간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는 마음으로 생활할 때 우리는 진짜 의미 있는 행동들을 계속 하게 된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많은 이들은 하나님보다 인간에 대한 두려움을 더 갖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는 일보다 자신의 문제와 허물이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것, 사람들에게 비판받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우주를 주관하시고 만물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라는 이 진심 어린 가슴앓이보다는 다른 사람이 내 실수를 발견하고 지적하는 일에 더 많은 신경을 쓰면서 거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마음을 졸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크면 그는 이중적이고 교만하고 이기적인 사람이 됩니다. 나아가 영혼의 자유를 잃습니다. 이런 태도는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심령이 되질 못하고 위선적인 사람이 됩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경건함이나 신실함은 없어집니다. 그것은 내 인생과 멀리 동떨어진 나그네 같은 그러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내 삶이 변덕스럽고 반항적인 모습으로 계속 변질되게 됩니다. 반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 무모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마치 추위에 강가에 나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눈이 펑펑 내리는데 차를 운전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은 우리 영혼에 건강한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엄청난 비가 내릴 때 안전한 처마 밑으로 딱 들어가서 비를 피하듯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을 피하게 하시고 진정한 기쁨과 감사를 누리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 의하면 갑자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레, 번개, 그리고 나팔소리, 그리고 산의 연기가 계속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게 무슨 일일까? 우리가 죽는 걸까? 우리가 잘못되는 걸까? 우리가 문제가 생긴 걸까? 그렇게 두려워하며 위축이 되었습니다. 이때 두려움은 건강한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 아니라 인간적인 잘못된 공포심이었습니다. 이때 모세가 이십 장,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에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임하심은, 지금 이 모든 현상들이 하나님이 임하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임하시면, 임하신 것은 너희로 경외하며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임하신 것을 모를 때는 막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몰랐는데, 죽을까봐 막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너희에게 임하신 거다. 그러면 이걸 통해서 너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다시 살리게 하기 위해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너희에게 은혜와 보호하심을 베풀고 계신다. 이렇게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해줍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선행, 이건 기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계속 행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상을 받게 하시는 겁니다. 진정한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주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의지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생각대로, 저희의 판단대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하신 하나님, 성경 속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늘 바라보게 해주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 의지하며 주님 사랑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